오늘 즐거우셨어요? 네! 저는 삶이 그래요. 서두를 필요도 없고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나아지면 언젠가는 여러분들은 부쩍 성장해 있을 거라고 봅니다.
네.
모두 다 건강하시고 사는 이 자체를 즐기면서 삽시다. 마음 편하게. 그래서 제가 즐기자 그러면 행복하게 하십시오.
네.
자, 닥터88 즐기자!
맛있게 드십시오. 가운데가 제일 빨리 익을 것 같아요.
와인병. 그렇게 하시고 드셨으면 한 잔씩 또 따르셔요.
와인병.
친구도 이리 와. 이따, 응? 인사 한번 하고. 자, 한 잔씩 또 따르셨어요? 3배는 하셔야지, 3배는.
제가 먹겠습니다.
자, 그러시고 오늘이 6월 1일인데 마침 기 빠진 사람이 계세요. 어? 김지현 실장이 오늘 그 56회 생일이랍니다. 자, 김지현 실장 생일을 위하여!
너무.